네, 안녕하세요. 월급왕입니다. 오늘은 월급왕의 마지막 예비군, 사실은 6년차 훈련입니다. 예비군 가는 길 브이로그를 짧게 해볼까 합니다. 예, 제가 가고 있는 예비군 훈련장은 부산시 개금동에 위치한 훈련장입니다. 학생 때는 학생 예비군으로 훈련을 받아서 이 훈련장을 와본 적이 없었는데 작년이랑 올해 두 번 이곳에서 훈련을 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훈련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비군 훈련은 다 비슷할 거예요. 그 훈련장에 도착해서 신원을 확인하고 장비를 지급받고 교육을 듣고 그렇습니다. 훈련 내용이나 훈련장의 디테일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담지 않겠습니다. 이상하게 예비군만 왔다 하면은 저뿐만 아니라 같이 온 모두가 세상에서 가장 나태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의욕도 없고 언제 집 가나, 오늘 점심은 뭐 나오나, 조기 퇴소는 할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들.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겠죠. 예. 이런저런 훈련을 받다 보니까 어느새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예비군 훈련은 중식을 도시락으로 받거나 실비로 받을 수 있는데요. 저는 도시락으로 받았습니다. 평소 정해진 식단만 먹지만은 오늘은 예비군이니까 예외로 짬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벚꽃나무 그늘 아래 자리를 잡고 도시락을 오픈하는데요. 이름이 무려 꿀템 박스네요. <laughs> 먹으면서 이건 유튜브 컨텐츠 각이다 싶어서 찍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소세지랑 반찬을 이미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먼저 하나하나 메뉴를 설명드리자면은 맨 위쪽에는 어묵조림이 있고요. 그 옆은 동그랑땡, 김치, 안동찜닭 순이고요. 밥과 국 사이에는 어묵튀김 비스무리한 거랑 춘권이 들어있었어요. 국은 역시나 미역국인데 MSG가 듬뿍 들어간 그런 맛있는 밥이었습니다. 밥 먹는데 이렇게 벚꽃잎이 떨어지더라고요. 낭만 완전 진짜 너무 멋졌습니다. 모두들 저처럼 벚꽃나무 아래 자리 잡고 낭만을 즐기면서 식사 중인데 제가 군복을 입으면 그렇게 찌질한데 저분들은 그렇게 늠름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 어느새 훈련이 끝나고 왔던 길을 돌아가 집으로 갑니다. 예비군을 할 때는 지루하고 진짜 하기 싫었는데 막상 끝난다고 하니 좀 시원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네요. 예, 세상에 많은 일들이 끝이 나봐야 그때의 의미를 알 수 있고 막 그렇잖아요. 새삼 예비군 끝자락에 이런 감정을 또 느낀다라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원했든 원치 않았든 저의 20대와 30대의 일부였던 예비군 훈련은 오늘로 끝이 났습니다. 물론 하반기 작게라고 해서 훈련이 하나 더 남긴 했는데 총 쏘고 수류탄 던지고 막 이런 흙먼지 마시는 훈련은 오늘로써 영영 끝이네요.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제는 과거가 되어버린 20, 30대의 월급왕의 군 시절을 추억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월급왕이었습니다.